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땅과 썸 타는 여자들 아이샤.
아이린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<laughs> 이번 장마에 수해 입으신 분들이 진짜 많아요. 정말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.
네.
음, 모쪼록 앞으로 더 큰 피해가 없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말이죠.
그러니까요.
음.
우리 사랑하는 땅싸미님들 모쪼록 큰 피해 없으셨길 바라봅니다.
리나, 장마도 장마인데 지금 휴가철이잖아.
네.
휴가는 갔다 왔어?
아니요.
아니, 앞으로 갈 계획이 있어?
아니, 지금 마무리할 일, 새로 시작하는 일, 그리고 땅썸TV 핫 이슈까지 서치하냐고 보세요.
응.
저 얼굴 쏙 빠졌죠, 여기? 여기, 여기, 여기. <laughs>
안 본 눈 삽니다. <laughs> 자기가 손으로 막 그리면서 살 빠졌대. <laughs> 요번에 핫이슈 정말 얘기거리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뭔가 좀 막 그 서치하면서 뭘 해야 될지 고민을 좀 많이 했을 것 같은데,
계속 지금 이슈 나오고 있잖아요.
확실히 요즘에 부동산 관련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오더라고.
워낙 지금 부동산에 관한 이슈들이 많기 때문에.
고생했을 것 같아.
그쵸.
어. 그럼 이제 그 고생한 이야기를 전달하기 위해서 한번 시작해 봐야 될 것 같은데.
네.
땅썸TV 핫이슈.
이슈. 첫 번째 이슈는요. 지금 정부에서 갭 투자들 차단 엄청 하고 있잖아요.
응? 응.
정책도 많이 나오고 있죠. 언니도 아시죠? 매일매일 나오고 있잖아요.
뭐라 그럴까? 계속 그 후속 정책을 내놓고 그러기는 한데, 뭐 공무원들이 뭐 후딱 집 내놓고 뭐하고 한다고 해서 뭐 크게 바뀌는 건 없는 것 같아.
그니까요. 이번에 국세청에서 조사를 해봤더니 이 년 만에 아파트를 사십이 채 갭 투자한 미국인을 비롯해서 지난 사 년간 다주택 매입한 외국인이 천삼십육 명이나 되고요. 이들 중 주택임대소득 탈루 혐의가 있는 외국인 다주택자 보유자들이 사십이 명이나 되는데 세무조사 들어간대요.
외국인.
네, 외국인.
한국 사람 아니고 미국 사람.
<laughs> 미국 사람.
너무한다 진짜. 우리도 집 사기가 이렇게 힘든데 와, 정말 능력자들이십니다.
네. 그러니까요. 앞으로 깨끗한 부동산 투자 세상 기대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같이 우리 땅사님들하고 같이.
나한테? 내가 내가 <laughs>
두 번째 이슈입니다. 지난 칠일공 대책, 종부세 등 각종 세금이 엄청 올랐잖아요.
몰랐지.
말도 못하죠. 근데 지난 이천팔 년 이명박 정부에서는 부동산 완화 정책으로 종부세를 완화했었거든요. 네.
음.
조치 이후 십 년간 종부세를 낸 일 주택자가 팔십구 퍼센트나 증가했지만 그에 비해서 오 주택자 이상 소유자는 삼백육 퍼센트 이상 급증한 걸로 <laughs> 나타났습니다.
음. 몇 배야?
이는 부동산 규제 완화 조치 이후 투기성 수요가 증가한 것으로 보인다는 분석이 나왔어요.
시장 경제를 위해서 완화를 하면 투기가 늘고, 그렇다고 이렇게 꽉 묶어놓으면 또 시장이 얼고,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
우리나라는 아무래도 땅덩이가 작고 인구가 많고 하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
음.
그럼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슈 넘어가겠습니다. 이번에 개정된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시행되면서 전월세 임대차 시장이 좀 혼란스러울 거라는 거 어느 정도 예상됐었거든요.
음.
집주인들도 그렇고 세입자들도 그렇고 서로 서로 불만이 많대요. <laughs> 서로 서로 이거는 누구한테 공평하지가 않은 거야.
나 요즘 그 완전 뜨는 뉴스 봤잖아.
어, 저도 못 봤어요.
저는 임차인입니다. <laughs> 이걸 했는데 반대편에 쏘였어. 그걸 똑같이.
어, 어, 흥미진진했겠네.
어, 대박 사건.
그래서 요거 우리가 핫 이슈로 정했거든요.
아오, 나이스 샷.
어, 어때요? 그러면 슬슬 우리 찬스네.
<laughs>
<laughs> 한번 불죠.
너 이거 막 내용 길고 막 전문가적인 얘기 있고 막 이러니까
아, 요거 세법이라 어려워.
막, 뭐 그 막 어려운 단어 나오고 막 이러니까 그냥 바로 숑?
음. 작두를 타야 돼, 우리 언니는.
<laughs> 지지.
진짜 무섭.
작두 지지. 그럼 이제 땅썸티비가 야심차게 준비한 코너 전문가 찬스!
여러분 안녕하세요. 랜디입니다. 개정된 임대차 보호법 간략한 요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부동산 임대차 삼 법이 요즘 핫이슈죠. 그게 무엇이냐? 계약갱신 요구권, 임대료 인상률, 전월세 상한제, 그리고 임대차 거래신고제, 주택 임대차 시장의 안정화, 거래의 투명성 확보, 임대료 급등 지역의 거래 파악 등 전월세 세입자를 위한 정책에 좀 더 중점을 둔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. 아무래도 집 없는 무주택 주자들의 서러움을 조금이나마 이해해주는 정책인 듯 싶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는 집주인의 역습, 이러한 것도 매스컴에 많이 나오고 있죠. 자, 들어보세요. 전세 대출, 집주인의 동의 필수, 재계약된 대출 연장 거부하면 기존 세입자는 쫓겨나야 됩니다. 삼 개월치 권리금 주고 내보낸 후 다시 신규 임대료 오 퍼센트 이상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죠. 이러한 틈새 공략을 집주인들이 한다는 겁니다. 왜 역습인지 이해가 되시죠? 즉, 임차인에게 계약갱신 요구권이 있어도 합리적이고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임대인도 계약갱신을 거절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임대료를 오 퍼센트 인상 올리지 못하게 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기존 계약자 외 신규 계약자에 한해서는 이 상한제가 적용이 안 된다는 거죠. 이 점은 임대인에게 여전히 유리한 부분입니다. 아무튼 이러한 정책이 임대인, 임차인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정책으로 잘 자리를 잡았으면 합니다.
그럼 임대인 입장에서는 좀 크게 불만이 없을 것 같기도 한데 랜디님, 그런가요?
아, 아니죠. 당연히 불만이 있는 거죠. 내가 계약하기 싫으면 연장 안 하면 되는 거지. 왜 임차인의 눈치를 봐야 하느냐. 이게 바로 큰 문제죠. 내 건물 가지고 내가 내 마음대로 전월세비 받겠다는데 왜 그것을 제한하냐. 집주인의 재산권을 침해하는 것이 아니냐. 이러한 이슈가 대두되고 있는 거죠.
그러네. 자기 재산 가지고 자기가 못하게 하는 느낌이 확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기분 나쁠 것 같아.
기분 나쁠 것 같아요.
음.
그렇죠. 그리고 모든 임대차 거래에 대해서 신고를 해야 되는 등 이제는 주택이든 상가든 임대사업을 하기가 여간 까다로운 것이 아닙니다. 그래서 서로가 잘 양보하면서 피해 사례가 없길 바라야 하죠.
근데 랜디님, 임대인의 불만도 그렇지만 사실 임차인의 불만이 조금 더 크지는 않을까요? 이거 왠지 무시를 못할 것 같은데.
세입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집주인의 상황보다 더 안 좋을 수 있습니다. 전월세 인상폭 제한을 통해서 법 자체는 세입자의 환경을 좀 더 보완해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앞서 말씀드렸죠.
음. 집주인의 역습!
집주인의 역습, 전세대출 연장 거부 이렇게 되어버리면 기존 세입자는 너무나 손해가 큰 거죠. 계약갱신 요구권이 있다고 하지만 실제로 이것이 얼마만큼 집주인에게 영향력, 구속력이 있는지 미지수인 거죠. 왜냐하면 갱신 요구권을 행사해도 집주인이 어? 내가 여기 들어와서 살 건데 실제 거주하면서 살겠다고 하면 일 회 연장을 할 수 있다고 하지만 결국 세입자는 집을 비워줘야 한다는 거죠. 세상에 정말 모두를 위한 완벽한 법은 없는 거죠. 그래서 적과의 동침, 이 바로 세입자와 집주인이죠. 불편한 사이인 겁니다. 저도 전세를 살아봤지만 세입자는 늘 집주인의 눈치를 보는 게 당연한 현실입니다.
그렇다면 이로 인한 주택 임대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음, 랜디님의 의견도 좀 듣고 싶어요.
음, 제가 보는 관점은 솔직히 이렇습니다. 이러한 임대차법이 정말 실제 거래시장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는 아직 미지수이죠. 그 누구도 모릅니다. 여러 가지 추측이 있지만 지금의 부동산 시장의 원리를 잘 거스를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되는 거죠. 아마도 정부에서는 주택 공급이 줄어들 것을 예상해서 공공주택 등을 많이 공급하려고 할 것입니다. 그런데 그러한 공급주택 공급 자체가 주택 공급 정책이 과연 얼마만큼의 효과가 있을지, 지금까지 수십만 호의 주택 공급을 해왔지만 늘 주택시장을 잡을 수 없다는 사실은 모두가 아는 현실입니다.
오히려 신도시 개발, 공공택지 개발을 통한 주택 공급이라는 정책을 함으로써 부동산 토지 시장의 가격만 더 올려놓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정말 주택시장의 서러움을 느끼지 않으려면 나만의 내 땅을 가지고 내 땅 위에 나만의 주택을 짓는 것이 모두의 꿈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볼 문제죠. 여기 땅썸TV 여러분들 꼭 그 꿈 이뤄보세요. 여기까지 랜디였습니다.
오늘도 역시 어김없이 사이다 정리! 랜디님 감사합니다.
저도요. <laughs> 아니 근데 랜디님 못하시는 게 없어. 너무 깔끔하셔.
음, 인정을 하는데 왠지 사심 멘트 같은.
엄마, 언니.
<laughs>
사심 아니고 난 사실 true. <laughs>
아, true! <laughs> 임대인과 임차인이 서로 간에 대립이 생겨서 부동산 시장에까지 영향을 미치고, 아, 이럴 때 난 차라리 진짜 토지 투자가 좀 더 깔끔할 것 같긴 해. 네 생각은 어때?
저도 머리 아프고 골치 아픈 건 딱 질색이라서 그냥 차라리 내 이름으로 된 토지 하나 사서 집 올려서 예쁘게 살고 싶어요.
응. <laughs>
요즘에는 예쁜 집 너무 많아요.
너 많지.
음.
그래서 우리가 일 인 일 땅! 이걸 외치는 거야.
일 인 일 땅. 네이버에서 토지다를 검색하신 후 추천인에서 아이샤와 아이린을 선택해주세요.
<laughs> 오늘도 알찬 정보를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고 스스로 칭찬하겠습니다.
저 칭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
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<laughs> 땅썸TV 핫이슈 이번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.
<laughs>
지금까지 땅과 썸 타는 여자들 아이샤
아이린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일 인 일 땅! 땅이야! <laughs>